안구건조증이 있고 충혈이 자주 되시는 분들은 쌍꺼풀 수술하면 안구건조증이 심해집니다. 특히 눈매교정술을 하면 안구건조증은 더 심해집니다. 그래서 안구건조에 대해서 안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먼저 상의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안구건조의 원인을 진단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고, 그리고 쌍꺼풀 수술과 눈매교정술로 안구건조가 더 심해져서 안구의 건강에 문제가 된다는 거, 그거에 대해서 확실히 그 의견을 들어보셔야 돼요. 안과에서 안구 손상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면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저는 쌍꺼풀 수술이나 눈매교정술을 하지 않습니다. 남들한테 보여지는 눈보다는 그 눈을 통해서 제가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통해서 제 자신을, 어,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. 감사합니다.